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르입니다. 마인크래프트 PE 실험실 콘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왜 이렇게 혀가 꼬이니? 자, 유튜브 리나TV님, 안녕하세요 제르님. 제가 어떤 분한테 들은 건데요, TP 명령으로 /TP 100만 마이너스 10, 아니 1000만쯤 가면 신기한 지형으로 가면 이상한 지형이 나와요. 반드시 크리에이티브로 가주세요. 근데 안 움직여요. 네, 싫은데? 아, 농담이고요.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어느 곳으로 텔레포트를 할지. 자, 네, 일단은 확실히 안 움직이고요. 안 움직이네. 자, 오, 근데 신기한 건, 오, 이상한 지역이 혹시 하늘인가요? 이상한 지형이 하늘인가요? 예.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잠깐만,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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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네, 이상한 지형이 하늘인 것 같습니다. 네, 하늘이 이상한 지형이었나요? 네. 저희가 그러면 여러분, 제가 신기한 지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밖에서 위를 보세요. 그게 신기한 지형입니다. 엄청나지 않습니까? 어쨌든 리나님 미션 수행했고요. 이상한 지형이 하늘인 건 알았습니다. 네, 이상한 지형이 하늘인 건 저도 예상 못했네요. 네, 이상 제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제가 실험해드렸으면 하는 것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